안녕하십니까. 일일 일강 논어 강독의 박재희입니다. 논어 무작정 읽는 것도 좋지만요, 이렇게 좀 질문하고 이렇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면서 논어의 구절을 찾아 읽어보는 것이 어떨까 싶어서 오늘 논어 속에서 궁금한 거 한번 있으면 질문해 보시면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님은 어떤 음식을 드시고 사셨습니까?
아, 공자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셨다. 일명 그 공자의 식탁이란 뜻인데,
그렇죠.
어, 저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뭐 공자님도 요즘 말로 하면 식사하시고 맛있는 음식 드시고 고기도 드시고 뭐 이랬을 거 아니에요. 그 질문을 하셨는데 마침 또 논어에 공자의 식탁이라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논어를 보면 그 향당편이라고 있어요. 그 향당이라는 건 우리말로 번역하면 그냥 동네죠, 동네. 마을 향자, 집당자. 그러니까 공자님이 사시던 그 동네에서 도대체 어떤 음식을 드시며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주변 이웃과 관계하고 교류했는지 그 내용이 향당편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공자님의 식탁은 궁금해지네요. 혹시 그 공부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공자님이 태어난 곳이 왜 그 곡부라는 곳인데 곡부 가보셨나요?
아니요.
예, 뭐 이름도 좀 어렵네요. 곡부. 저 산동성에 있는 공자의 고향이 바로 곡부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가려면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산동성의 수도가 제남이죠. 제남에서 내립니다. 한 두 시간 걸리죠. 그리고 제남에서 다시 또 버스를 갈아타고 한 또 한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가다 보면 중간에 태산이 보여요. 그래서 그 태산을 딱 배경으로 하고 지나가면 조그만 농촌 도시가 나옵니다. 그 도시 이름이 곡부시라는 곳인데 그곳이 바로 공자가 태어나고 활동했던 노나라의 수도였죠. 공자는 권리라고 하는, 어, 요즘 말하면 이제 거리에서 태어나서 자랐다고 돼 있어요. 자, 한번 올리, 오늘은 공자가 살았던 산동성 곡부의 권리라고 하는 그 공자의 집 동네로 한번 쭉 같이 들어가 보죠.
자, 공자가 도대체 어떤 음식을 드시고 사셨을까? 자, 오늘 한번 원문을 같이 읽어봐야 재밌어요. 자, 일일 일강 논어 강독 어, 사백팔십사 쪽이고요. 향당편 팔 장에 나오는 얘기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뭐 여러 가지 문장 중에 제가 좀 뽑아서 읽어볼게요. 색악불식이라, 즉 음식의 색깔이 모양이 좋지 않은 건 드시지 않았다. 두 번째, 시림불식이라, 제대로 익히지 않은 건 드시지 않았다. 또 불시불식이라, 제때 나온 음식이 아니면 드시지 않았다. 이런 표현도 있고요. 할부정 불식이라, 음식을 조리하여 썰 때 그 써는 그 간격이 반듯하지 않으면 드시지 않았다. 그 다음에 부득기장 불식이라, 그 음식에 맞는 제대로 된 장을 얻지 않고는 드시지 않았다. 아이고, 뭐 자꾸만 하면 할수록 뭐 안 드셨다는 얘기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엄청 까탈스럽네.
부인이 힘드셨겠어요.
<laughs> 아, 좀 힘드시긴 했겠네. 뭐 그렇다고 부인 공자님이 뭐 잘 살았다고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특별히 뭐 요리사가 따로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여하간 이 공자님 음식 습관 맞추기가 그렇게 쉽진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 그리고 이거 육수다나, 고기가 아무리 많이 있더라도 불사승식기라, 밥 기운을 넘치게 드시진 않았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무리 고기가 많아도 밥배는 남겨놓으셨다. 아, 요 말이 재밌네요. 유주무량이나 불급난이라. 오직 유자 술주자. 자, 오직 술을 드셨는데 무량, 왜 무량수전이라고 있죠? 없을 무자에 헤아릴 양자. 그러니까 술을 드심에 헤아리지 않고 엄청난 말술을 드셨는데 불급난이라. 하, 이게 멋있네요. 불급난. 말술을 드셨는데 아니불자에 미칠 급자에 어지러울 난자. 예. 하, 난리를 치진 않으셨대요. 그러니까 주사는 없으셨던 거죠. 그러니까 술은, 술은 잘 드셨는데 술 때문에 정신 잃고 난리 치질 않으셨다. 고주시포는 불식이라. 예, 살꽃자입니다. 그러니까 사갖고 온 시, 술이나 아니면 시장에서 파는 이 육포 같은 것은 드시지 않았다. 아, 요 말도 재밌네요. 불철강식이라. 예, 아니불자에 끈을 철자. 그러니까 끊지 않고 강식, 예, 생강을 주로 많이 드셨다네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옆에서 생강을 장기 복용하셨던 것 같아요. 다만 불다식이라 너무 많이 드시진 않았다. 요것도 재밌습니다. 식불어라. 식사하실 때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드셨다.
예. 자, 어떻습니까? 이 공자의 음식 습관 딱 듣는 순간 어때요, 느낌이, 감독님?
아, 그냥 까칠하셨다?
까칠하셨다. 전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좀 제시하고 싶어요. 첫 번째, 공자가 식사하는 습관들, 이런 것들은 공자가 갖고 있는 삶의 철학하고 너무나 유사해요. 그러니까 바를 정자죠. 그러니까 이 공자의 철학이 결국은 세상을 바르게 만드는 게 공자의 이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식습관에도 그대로 적용된 것 같아요. 바르지 않은 것, 뭐 때가 아닌 것, 제대로 안 익힌 것, 제대로 소스가 안 맞는 것들, 또 아니면 시장에서 막 만든 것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부정하는 그 식사 습관으로 봐서 그분이 갖고 있는 그 바를 정자, 이 정명의 철학이 그의 식습관, 공자의 식탁에 올라오지 않았나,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첫 번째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좀 의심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이거는 진짜 공자가 이렇게 까다로웠을까라는 제가 생각이 든 적도 있어요. 혹시라도 공자의 제자들이 공자라고 하는 자기 스승을 너무 미화한 나머지 원래 그냥 평범한 공자였는데 이렇게 까탈스러운 공자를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 그런 제가 한번 의심을 한 적도 있습니다만, 여간 논어의 향당편, 공자가 그 동네에서 어떤 음식을 드시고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어떻게 어, 의복 생활을 했는지에 대한 글을 보면 참 공자는 반듯하신 분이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니, 경찰 너 과정.
그리고 식욕이라고 하는 식탐에 멘탈이 흔들리지 않았고, 어, 인간이 갖고 있는 본능이 있잖아요. 왜 고기 많이 먹고 막 어쨌든 막 탐식이라고 하나, 식사에 먹는 거에 대한 탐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조절해 나갈 수 있었던 굉장히 성숙된 인간의 모습으로서 저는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공자의 고향이었던 곡부라는 곳에 갔을 때 거기 공부연이라고 하는 음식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뭐냐면 공씨 집안을 이제 공부라고 얘기합니다. 집부자. 그래서 공씨의 후손들의 집에서 먹던 일종의 정식, 이걸 공부연이라고 하는 음식으로 어, 승화를 시켜서 뭐 음식점마다 공부연 공부연 써 있어요. 그러면서 어, 이러한 그 향당편에 나오는 공자의 음식 습관을 반영해서 만든 일명 한, 한상 차림이죠.
거기에 보면 음식도 반듯하게 쓸어 있고 또 제철에 나온 음식 재료로 만든 요리들을 딱 해서 한 상에 얼마 이렇게 팔더라고요. 참, 야, 공자라는 이천오백 년 전 사람을 요즘 시대에 이렇게 음식 파는 음식점에서 잘 사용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거기에 이제 또 맞춰 나오는 술이 공부가주라는, 그러니까 공자의 후손들이 사는 집에서 대대로 빚어오던 술, 이, 이런 술도 이제 곡, 곡부에 많이 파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아, 이천오백 년 전 어떤 공자라고 하는 사람이 음식을 먹고 술을 드셨던 그 이야기들이 스토리가 돼서 현대 사회에서 저렇게 어떤 비즈니스로 연결되는 거 봤을 때, 아, 참, 이 문화를 갖고 있다는 것, 또 좋은 스토리가, 아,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공자의 식습관 어떻게 한번 따라 해보고 싶으신가요? <laughs>
그냥 공부가주가 제일 생각이 납니다.
아, 공부가주가 제일 생각이 나는군요.
<laughs> 네.
어, 그 공부가주는 공자 때문에 유명해진 술이죠.
어, 네. 처음 들었습니다.
아, 근데 실제로 뭐 그게 공자가 드시던 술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걸 모티브로 해서 공부가주라는 공자 집안 후손의 집안 가양주라고 하는 뜻으로 전국적으로 유행했죠.
네. 음, 네네네. 음,
그래서 공부가주를 뭐 전국, 중국 전국에서 다 살 수 있는 정도로 굉장히 유행했던 술 중에 하나가 공부가주고,
음, 음, 네네네.
뭐 공자의 식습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아, 그냥 드셨다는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어떻게 바꾸면 돼요? 색깔이 예쁜 음식을 좋아하셨고, 냄새가 좋은 음식을 좋아하셨고, 제철에 나온 음식을 좋아하셨고, 반듯하게 썬 음식을 좋아하셨고, 간이 맞는 음식을 좋아하셨고, 또 고기를 드시더라도 밥배는 항상 남겨두셨고, 술은 많이 드셨지만 늘 주사를 부리진 않으셨고, 또 집에서 만든 술을 좋아하셨고, 늘 생강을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며 드셨고, 그리고 식사하실 때 조용히 식사하는데 전념하였다. 그러니까 뭐 에스엔에스 카톡 보고 이런 거 안 하시고 <laughs> 그냥 식사하실 때는 식사하는 거에 내 모든 정신을 몰입해서 아, 전념하셨다. 뭐 이렇게 제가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글쎄 뭐 결국 공자도 우리 똑같은 사람이네요.
질문 드려도 됩니까?
네.
그 반듯한 음식이라 하면 두부 같은 걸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아, 그게 아니라요.
네네.
그러니까 음식을 조리할 때 써는 거죠.
음, 음, 아예 조리할 때, 예.
썰 때. 그냥 막 난자하는 게 아니라 따박따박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그래야 반듯해 보이잖아요.
음, 음,
그런 어떠한 그 조리 방법을 얘기하는 거지 뭐 네모난 두부만 드셨다 이건 아닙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자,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향당편의 공자의 식탁의 글을 읽으면서 딱 이 한 가지요.
그래, 공자는 성인이기보단 우리 인간이었다. 호모사피엔스다. 그래서 유교가 이 시대에 다시 의미가 있으려면 바로 그런 부분이 강조가 돼야 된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랑 똑같은 유전인자를 갖고 있는 공자가 나타나야 비로소 전 유교가 이 시대에 뭔가 새로운 발을 딛고 설 수 있는 존립 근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랑 먼 저 세상에 훌륭한 성인이기보다는 우리랑 함께 호흡하는 우리 인간으로서의 공자, 더 친숙해지지 않나요? 예, 예, 오늘은 공자의 식탁 한번 그 이야기를 같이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렇네요.
일일강 논어강독의 박재희였습니다.